아, 다시 찍어야 되겠다.
나중에 코를 코를 파버릴까?
코?
눈 거기로 눈 볼 수 있게.
안 돼! 내, 내 머리통. 나는 무엇 위해 살아가는가? 자,
이참에 그냥 거북이로 사는 건 어때?
자, 거북이를 변신하러 갑니다.
<laughs> 육령지에 육령지에 내가 터 하나 줄 테니까.
안녕하십니까. 찾아가는 거돌이. 오늘은 여기 한번 촬영해 주시죠. 옆에. 오늘 찾아온 곳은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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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훼 농가. 자, 그럼 오늘의 인터뷰 주인공. 야, 얘야, 조용히 해. 친구, 조용히 해. 기다려.
그
오늘의 인터뷰 주인공을 만나러 가시죠.
가시죠.
안녕하십니까. 찾아가는 거돌이. 자, 오늘의 인터뷰 주인공입니다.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릴게요.
네, 안녕하세요. 음성군 생극면 자원봉사 회장 구옥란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어, 회장님, 아까 전에 제가 촬영하기 전에 살짝 여쭤보니까 야구를 좋아하신다고 하시더라고요.
네. 네네네네.
혹시 그러면 우리 음성이니까 한화 팬이십니까?
네. 아유, 죄송합니다. <laughs> 저는 한화는 아니고 <laughs> 기아 팬입니다.
그러면,
기아 타이거즈. <laughs>
어, 그럼 기아 타이거즈 응원가 같은 것도 다 알아요?
아, 삐끼삐끼만 알아요.
삐끼, 삐끼 삐끼?
<laughs> 삼, 투수가 삼진하면은 응원석에서 삐끼삐끼 춤 해갖고 작년에 세계적으로 유명했잖아요.
예.
그거.
아, 삐끼 삐끼가 원래 있던 게 아니라 기아에서 만든 거예요?
음. 음. 그렇죠. 기아 치어리더가 했는데 그게 너무 좋으니까는 그 영상이 세계적으로 퍼져갖고 어, 엄청 그, 그 유튜브 그 조회수도 엄청 많이 늘어났어요.
아, 아, 네.
음.
음, 혹시 그럼 삐끼 삐끼 살짝만 보여줄 수 있을까요?
아이, no no no. <laughs> 이렇게 했나? 이렇게?
뭐 기아 땡기는 거 아니에요, 이거?
저는 근데 야구 보면서 기록은 해요, 기록.
기록?
네네네.
기록을 한다는 거는 어떤 기록을 하는 거예요?
야구 경기를 아, 투수가 공을 던져서 삼진을 잡거나 타자가 안타 치면 그거를 부호가 있어요.
네네.
그래서 그거를 기록을 해요. 노트가 있어요. 야구 기록 노트가.
아, 그 노트를 그러면은 이제 본인만 이제 알고 있는 거예요?
음, 네. 사야 돼요.
아니면은,
그거는 공통이에요. 정, 저기 우리 그 야구 프로야구에서도 케이비오 케이비오인가?
네.
어, 거기서 인정한 거예요.
그쵸?
그 노트가. 어, 야구 부호는 세계 공통어예요.
아,
공통 부호 똑같아요.
그러면은 어떤 투수가 나와서 요 사람을 상대했을 때 뭐 확률이든가 그런 게 근데 조금 확률이 들어맞나요, 그게?
음, 그렇죠. 어, 어, 어. 그런 거까지는 저 힘들고 저는 아마추어니까는 그냥 투수가 던져서 뭐 삼진 몇 개 잡고 안타 몇 개 맞고 뭐 홈런 맞고 그런 것까지는 다 기록해요.
음.
그리고 뭐 투수가 그날 아니 타자가 뭐 사타수 일안타, 뭐 사타수 영안타 뭐 그런 것까지 다 통계를 내요. 그냥 그냥 취미 생활이에요.
어. 그럼
그거 한 지가 저가 한 사십 년 넘었어요.
한 번도 빠짐없이 그럼 다 챙겨보셨겠네요, 거의.
거의 챙겨 보는데 농촌에 살다 보니까 일을 해야 되잖아요.
그쵸?
그래갖고 중요한 것만 기아 타이거즈 중요한 것만 예.
어.
다른 거는 거의 근데 기록 안 하고 죄송한데 기아만 제가 기록을 해요.
저기 뭐야, 현장 경기? 뭐라고 하죠, 그거를?
아, 직관.
예, 직관. 직관 다니시는 거예요, 그러면?
직관 갔다 온 지는 한 삼 년 됐어요.
삼 년?
예.
올해는?
올해는 근데 애들이 이제 엄마 보여 야구 좋아하니까 티켓 끊어서 해준다 그랬는데 제가 안 가요.
네네.
왜냐하면 제 직관을 가서는 기록하기가 엄청 불편해요.
음. 아, 집에서 앉아서 이렇게 써야 이제 기록이 어, 잘하는데, 직관 가서 응원하기 바쁘고, 이거 뭐야, 삐끼삐끼?
음, 음. 그렇죠. 네네, 하기가 편해요. 음, 직관을 가면 불편해요.
이거 추기 바쁘고, 그쵸?
음, 네, 그렇죠, 그렇죠. 어,
그러면 우리가 봉사 어쨌든 취미생활은 야구 시청하고 기록하는 게 이제 취미생활이신 거고, 주로 하시는 게 이제 거의 봉사활동이라고 들었는데,
음, 네네. 네네. 주로 봉사활동 많이 해요.
봉사활동을 그럼 지금까지 몇 년 정도 되신 거예요?
저는 뭐 시작한 거는 구십 년대 부녀회장 보면서 이제 시작하다가 뭐 이제 중간중간 하고 이제 저희가 이제 농사를 복숭아 농사를 했었는데 팔 년 전에 복숭아를 이제 캐내고 이제 시간이 여유가 많다 보니까 이제 그때서부터 이제 봉사 활동을 많이 하게 됐어요.
네네. 음.
그래서 이제 오늘날까지 왔어요.
제가 오늘 여기 방문하기 전에 살짝 검색을 해보니까 오늘까지 봉사활동 한 시간을 혹시 알고 계세요?
음, 네네. 음,
모르시겠죠?
그렇죠? 모르겠죠?
저도, 저도 보고 깜짝 놀랐어요. 제가 검색을 해서 오늘 왔는데 오늘까지 삼천팔백팔십일 시간.
얼마나 돼요? 네네. 네. 진짜요?
예, 오늘까지 봉사활동 하신 게 삼천팔백 시간이 넘더라고요.
어,
그러면은 이거를 저기 뭐야, 날짜 해가지고 하루에 몇 시간씩 해야 되는지는 우리 피디님이 계산해가지고 거기 자막에 하나 넣어줘요. 하루 어느 정도 해야 이 정도 시간이 되는지.
어,
알겠습니다.
예, 그건 진짜 삼천 시간, 삼천팔백
어, 진짜, 진짜예요? 그, 어, 야,
그러면
시간이면은
저도 몰랐는데요?
저기 뭐야, 삼천팔백 시간 막 이렇게 되면은 그 어느 정도 범죄를 저질러도 용서를 해주.
용서를 해줘야지.
용서를 해요?
그러니까 어느 정도 범죄까지 용서를 해주는 거예요?
어쩜 좋아?
제가 살짝 기준을 내리자면 삼천팔백 시간이면은, 아, 이건 조금,
네. 아,
살인 미수까지는 되나?
어, 그런 일은 없을 것 같아.
그렇다고 살인을 하시면 안 되고, 어, 알겠죠?
근데, 아, 저보다 그 삼천팔백 시간보다 많은 사람들이 엄청 많아요, 음성군에도.
음.
저는, 저는 약소해요.
음성군에는, 음성군에는 그 뭐지?
봉사 시간을 오래 하면은 그 금배지인가?
네네. 네네.
주잖아요. 혹시 회장님도 받으셨나요?
네. 이천이십이 년도에 금배지 받았고, 그리고 은배지 네 번 받았어요.
네. 은배지 네 번에 금배지 하나.
네네. 음, 네네.
금이 한 돈이었나? 그때가?
네, 한 돈이라고 들었는데,
네.
아, 근데 그 금배지를 어디다 뒀는지 찾아보지를 못했네요. 어떻게 잘 뒀는 것 같아요.
금배지 꼭 찾으셔야 돼요. 왜냐면은 제가 듣기로 금이 뭐 백만 원까지 올라간다는 소문이 많더라고요.
네. 네. 그럼 그걸 팔아라고요? 아니요.
아니, 팔면 안 되지.
안 되지.
백만 원 찍으면 그때 파셔요.
기념인데. 아니, 안, 안 팔아요.
야, 역시 제가 과연 돈에 나의 그 봉사자증을 넘길 것인가를 테스트해봤는데 통과하셨습니다.
<laughs> 천만 원대도 안 팔을 거야. 왜냐면, 그- 음, 아, 그래요?
음.
오, 감사합니다.
그럼 삼천팔백 시간을 했잖아요.
자체 박수. 네네네.
그러면은 삼천팔백 시간 동안 이제 봉사활동 하시면서 봉사활동이 되게 여러 가지일 거 아니에요.
음,
활동 영역이.
그렇죠. 많죠.
뭐 쓰레기 줍기부터 시작해, 뭐 환경정화부터 시작해서 배식봉사, 그리고 제가 알기로는 저기 놀이지도?
네. 놀이지도. 예, 예.
네, 그것도 하셨다고 하는데 놀이지도는 어떤 봉사활동인 거예요?
그것도 했어. 그거는 저 놀이지도사 이제 자격증을 따갖고 경로당이나 어르신들 계신데 복지관 같은 데 가갖고 이렇게 선생님 같이 이런 의상이 있어요.
아, 네네. 네네.
뭐 이렇게 뭐 반짝이 옷도 입고 뭐 그런 거 입고 예, 그냥 어르신들하고 춤춰드리고 또 이렇게 좋은 말씀도 해드리고 주로 어르신들 이렇게 즐겁게 해드리는데 근데 그런 봉사를 갔다 오면은 저도 사실 힐링이 돼요.
네네. 음, 음.
아, 네, 그런 보람이 있기 때문에 아마 그런 걸 하는 것 같아요.
아. 오늘 좋은 말씀도 너무 많이 해주셔가지고 제가 더 감사드리고 많은 걸 배웠습니다. 자, 감사합니다.
아니요, 감사합니다.
네. 이걸로 우리 구옥란 회장님의 인터뷰를 마무리하면서 마지막 인사로 우리 제 이름 혹시 알아요?
<laughs> 네네. 음,
제 이름 혹시 아시나요?
거돌이?
거돌이?
네네.
맞아요.
거돌이 화이팅?
그래서 여기 보시면 찾아가는 거돌이. 자, 이걸로 우리 마지막 인사입니다.
오, 응,
찾아, 제가 찾아가는 거돌이에요.
응, 응, 응.
자, 손 올리고, 자, 찾아가는 거돌이!
찾, 어, 거돌이!